좋아요, 구독.
가나가나 가라가라 마바마바사
가나다라 마바사
아자아자 차카차카 타파타파하
아자차카타파하
가나다라 마바사 헤이지니
아자차카타파하 헤이지니.
어후후 어후후 어후 어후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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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후 어후후 어후후 어후 어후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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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후.
오늘의 글자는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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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 후로 끝나는 말이 뭐가 있을까? 오후, 오후. 오후는 점심 12시부터 밤 12시까지의 시간을 말해요. 오후 1시는 점심을 먹는 시간. 우와, 지니가 좋아하는 달걀 반찬이네. 잘 먹겠습니다. 오후 3시 30분은 TV 유치원 하는 시간. 오늘은 어떤 이야기가 나올까? 두근두근. 오후 7시는 아빠가 집에 오는 시간. 안녕히 다녀오셨어요. 오후 8시는 일기 쓸 시간. 오늘 오후에 내가 뭘 했더라?
어후후 어후후 어후 어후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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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후 어후후 어후후 어후 어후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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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후. 삐약삐약 빵야빵야 우리들의 신나는 유치원. 삐약삐약 빵야빵야 신난다 TV 유치원. 신난다 TV 유치원.